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학개미이자 아, 쩌리 유튜버 어, 주식 황소입니다. 자, 아, 삼성전자 아, 종목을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바위에 자라나는 소나무처럼 아, 우리는 가격이 아닌 시간과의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우리는 그것을 꿈꾸고 그렇게 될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에스케이증권에서 나왔던 요 부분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에스케이증권에서 말하는 게 이 또한 지나가는 질병 관련된 부분 정말 지나가고 있습니다. 보면 안 지나가고 있다라고 어, 생각하시는 분들 없겠죠. 음, 결국에는 어, 세상을 변화할 것이다. 이러한 어떤 부분은 우리들이 생각하면 어떤 부분입니까? 우리가 뭐 주식 황소가 어떤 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자, 아, 물 한 잔만 먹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식 황소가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음, 세상에 있어서 벼, 변하는, 어, 변하는 곧 기회였다라는 점이 많이 생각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또한 지나가는 질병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큰 기회로 어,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자영업자들의 몰락이 굉장히 심하죠. 어, 그런 상황에서 또 자영업 하시는 분은 또 계속 자영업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 또한 지나가는 질병 관련된 부분으로 어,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변하는 곳 기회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어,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부분을 어, 비즈니스에 대한 부분을 좀, 어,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노후 자금이라고 하면 음, 노후를 준비하고자 하신다면 음, 또 삼성전자를 어, 장기 투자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어, 요 부분 조금 뭐 수요 하락이 예상된다라고 어, 얘기를 했고요. 결국에는 자, 이 클라우드 기반의 플랫폼 환경에 빠르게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아, 올해 반도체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지만, 아, 중요한 거는 이십육조 사천억인가요? 마지막으로 봤을 때 그러한 어떤 현금 유동성 풍부하다. 또한 엠앤에이를 위한 자금력이 풍부하다. 이 풍부한 현금력으로 인해서 일 등 기업이, 어, 이 또한 지나가는 질병 관련된 부분으로 싸게 나온 좋은 기업에 대해서 엠앤에이를 할 수 있는 가능성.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들이, 어, 많이 생각했던 이러한 어떤 부분, 공감했던 부분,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 일 점 이사, 이삼에서, 이삼에서, 어, 주가가 다시 또 이렇게 출렁출렁이고 있는, 에, 그러한 상황입니다. 출렁이고 있지만 다시 내로만 와준다면 실질적으로, 어, 일 미만으로 또, 어, 지표가 가리킬 수 있는, 어, 피비알이 뭡니까? 청산가치 일의 어떤 내가 자산을, 어, 십억 갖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어, 또 여타의 다른 자산을 포함해서는, 어, 뭐 그런 부분이 되겠죠. 여타의 자, 자산을, 어, 함께 생각해서는 한 이십억 되는데 시장에서는 일억에만, 어, 에서만 평가해 주는 것. 그럼 피비알이 영 점, 어, 절반 정도 영 점 오라는 거죠. 근데 이 어떤 그 미래 가치, 뭐 다른 어떤 여타의 그 가치를 덤으로, 어, 반영해 주지 않았다. 약간 말이 약간 좀 어렵게 <laughs> 설명을 드리는 것 같은데, 어, 아파트 가격으로 해야 되겠죠. 아파트 가격으로, 자, 공시지가가 십억, 아, 아, 이십억인 아파트 가격이 있는데, 음, 아, 요즘엔, 아, 땅, 토지로 해야 되겠네요. 토지가 한 이십억짜리가 있는데 공시지가가 이십억입니다. 근데 실질 가격은 한 사십억 하죠. 음, 더 차이 나는 오십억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실제적인 가치에 비춰봐서는, 음, 청산가치 일, 일이, 어, 일 점 이라고 하지만 그 밑단에 일 미만으로 거래되는 그 가능, 그, 어, 미, 미만으로, 어, 가리키는 경우가 많다. 아, 요런 점을, 어, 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드렸지만 제가, 어, 좀 어렵게 설명을 한 것 같네요. 어, 뭐 이해가 안 되셨다면 제 잘못입니다. <laughs> 자, 요러한 부분 있고요. 어, 결국에는, 음, 목표는 제각각입니다. 우리 증권사 형들이, 에, 목표가가 제, 제각각인 건 뭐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들의 어떤 동학군의 목표가는 육만 원, 어, 칠만 원, 또한 십이만 원이다. 아, 또한 공공하다고 절개를 바꾸지 않는다. 공공하다고 절개를 바꾸지 않는다. 이거 뭡니까? 주가 하락한다고, 어, 일반 개미입니다. 동학 개미님 아닙니다. 일반 개미님들은 주가 하락하면 절개를 막 바꾸죠. 공공하다고 막 주가 하락한다고. 하지만 동학군이라면 절대로, 어, 어떤 동학 세상이 열리기까지, 어떻게 보면 동학 세상이라는 게 십이만 원 이상이죠. 그 절개를 바꾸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어려움이 있어도, 어, 아닙니까? 음, 결국에는 자, 그런 부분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자, 뭐 김정, 뭐 이렇게, 어, 김정은 그 관련된 어떤 건강 이상설 이런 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건 어떻게 보면 숏, 어, 주가 하락하면, 어, 돈을 버는 세력들, 요런 어떤 세력들이 어떤 언론을 통해서 흘-, 흘리면서 주, 어, 우리 시장에 대해서 출렁이게 할 가능성이 어, 높다. 어, 아, 그런 점입니다. 어, 그런 점의 어떤, 어, 주가 하락하면, 어, 차익을 얻는 세력, 어, 그런 세력의 어떤, 어, 조작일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추정을 합니다. 어, 그런 부분으로 해서 보면, 음, 그렇지만, 어, 그렇게 장난질 칠 수가 있죠. 장난질을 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장난은 결국에는 펀더멘탈을 훼손하거나, 어, 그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일시적인 장난이 좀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 좀 그런 세력들은 좀 처벌을 받아야죠. 그런데 에, 중요한 것은, 더욱더 중요한 것은 동학군이라면, 에, 기업의 펀더멘탈이 변-, 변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 그것을 꾸고 그렇게 될 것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주가 내려올 때일수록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오히려 더 또 역으로 생각하면 뭐 정은이 때문에, 정은이 때문에 삼성전자를 더 싸게 살 수 있는 이삭죽기가 가능하다. 바겐세일이 가능하다. 아, 요런 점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안 그렇습니까? 우리들이 그렇게 어떤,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자, 리치 형이 말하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은 확신을 요구하며 확신이 없는 사람에게 반드시 희생된다. 어떻게 보면 이 시장, 어, 전체 마켓을, 어, 얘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위대한 기업, 어, 위대한 기업 삼성전자 아닙니까? 이, 이 위대한 기업 삼성전자에 대해서 투자할 때 확신을 요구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에, 좀 심약하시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어떤 올바른 길에 그 오솔길로, 오솔길이 좀 작죠. 그 오솔길로 함께 나아가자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 주가 하락하면 또, 어? 어떤 형들이 막 어휴 저거 황소 저거 삼성전자 물려갖고 저거 어휴 저거 저거 안 돼 저거 안 돼 안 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확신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확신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희생되기 때문에 확신으로서, 어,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뭐 주식황소가 저기 고층권에서 벌벌벌벌, 어, 추위와 외로움과의 싸움을 <laughs> 하고 있지만 전혀, 어, 걱정을, 어, 하고 있지 않다. 음, 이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전혀 걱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Don't worry, be happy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외국인들이 좀 변신을, 변심을 했다. 아, 하지만 다시 돌아온다. 아, 갑자기 또 다시 그 돌아와요 부산항의 그 노래가 생각나는데, 음, 노래는 앞선에서 <laughs> 불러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더, 어, 이러한 어떤, 음, 상황이 있어서 오히려 더 우리가 뭐 자영업자분들이 힘드시다면 노후를 대비하고자 한다면 오히려 더 어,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투자가 가능하지 않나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과의 싸움을 준비한다. 가격과의 싸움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점을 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걱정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